디지털 door lock의 새로운 시대를 열겠습니다. 쉽고 간편하게 누구나 설치할 수 있는 디지털 door lock의 진화. 보다 안전하고 견고하고 오래 쓰는 신개념 디지털 door lock의 세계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스마트 레버락은 문을 훼손하지 않고 설치합니다. 다양한 문, 두께가 달라도 설치됩니다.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견고하고 안전합니다. 구성은 lever out, lever in, latch와 trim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설치는 전문가 도움 없이 드라이버만으로 할 수 있습니다. 설치는 문을 열어놓은 상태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latch는 화살표 방향이 위로 향하게 맞춰놓습니다. 문이 닫힐 수 있도록 latch 볼트의 방향을 설정합니다. trim을 끼워 볼트를 조입니다. 두 번째, lever out의 레버 방향이 위로 향한 상태에서 배선은 latch의 위쪽으로 넣습니다. 조인트 볼트를 latch의 guide hole에 맞추어 끼웁니다. 만약 레버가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는다면 뒷부분에 바디 고정 패킹을 젖힌 뒤 키 부분을 드라이버 등으로 밀면 레버가 풀리면서 위로 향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lever in의 배선을 lever out의 배선과 연결합니다. Lever in을 lever out hole에 맞춰 끼웁니다. 이때 조인트 볼트 stop ring은 lever out이 뒤로 밀리지 않도록 해줍니다. Lever in의 볼트 두 개를 번갈아가며 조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레버 방향을 맞춰줍니다. Lever lock은 문이 닫힐 때 기계식 자동으로 동작하며 닫힌 후에는 stopper가 latch 볼트를 후퇴하지 못하도록 하여 강제로 문을 열 수 없게 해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Lever lock은 문을 열고 닫는 과정이 기계식 자동입니다. 이 기능은 건전지 소모량을 50% 절감시키며 디지털보다 안정적입니다. 배터리는 3A 4개로 20개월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유저 비밀번호와 마스터 비밀번호가 필요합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하거나 변경할 시에는 lever in 아래쪽에 비밀번호 등록 버튼을 이용합니다. 비밀번호 사용 시 허수인식 기능이 있어 철저한 보안이 가능합니다. 비밀번호를 5회 이상 잘못 눌렀을 경우에는 경고음이 울리며 자동 lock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자동 lock 모드에서는 3분 동안 어떤 키도 인식하지 못합니다. 가운데 있는 버튼은 열림 모드 설정 시에 이용합니다. 손님이 방문하여 문을 자주 열고 닫을 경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차별화된 기능입니다.
한 번 누를 경우 30분씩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최대 20번, 10시간까지 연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는 이중잠금 버튼, 실외에서는 스타트 버튼으로 열림 모드를 해제할 수 있습니다. 이중잠금 모드는 실내의 버튼을 눌러 설정합니다. 이중잠금 모드에서는 마스터 번호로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는 버튼을 당기거나 레버를 내릴 경우 이중잠금 설정이 자동으로 해제됩니다. 왼쪽에 있는 기능 버튼은 소리의 볼륨 조정 및 LED lighting 방향을 전환할 때 사용합니다. 프로그램이 엉켜 작동이 안 될 경우 초기화 버튼을 뾰족한 도구로 누르면 회로가 리스타트합니다. 화재 시에는 화재 감지 센서가 동작하여 외부에서 문을 열 수 있도록 잠금이 자동 해제됩니다. 저전압 시에는 경보음을 통해 배터리 교환 시기를 알려줍니다. 만약 건전지가 방전되더라도 사각 9V 배터리를 사용하여 출입이 가능합니다. 차별화된 디자인과 성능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편리하고 강한 디지털 도어락 스마트 레버락이 도어의 안전을 책임지겠습니다.